청주의 한 지구대 경찰이 형사 사칭범에게 속아 민간인 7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정보가 유출된 피해자들에 대해 안전조치하고 경찰서장 명의의 사과문을 냈습니다. 민수아 기자입니다.
지난달 27일 한 남성이 청주 봉명지구대에 전화했습니다. 자신은 수배자를 쫓는 흥덕경찰서 형사라면서 30대 여성 7명의 이름을 불러주더니 신원조회를 요청했습니다. 실제로 흥덕경찰서에서 일하는 한 형사의 실명을 대면서 여성들의 주소와 주민등록번호를 요구했습니다. 전화를 받은 경찰은 이 남성에게 민간인 7명의 주소지 등을 알려줬습니다. 뒤늦게 이상한 낌새를 느낀 경찰은 해당 형사에게 연락해 사칭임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범죄 사실을 확인한 직후 개인정보가 유출된 피해 여성에 대해 신변보호 조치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해외에 있는 한 명을 제외한 6명에게 피해 사실을 알리고 112 신고 시스템을 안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피해 여성들의 주거지 근처를 집중 순찰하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일주일 가까이 지났지만 경찰은 사칭범의 정확한 신원을 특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청주의 한 공중전화에서 범행을 저질렀다면서 주변 CCTV 화면 등을 확보해 동선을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형사 사칭범의 전화 한 통에 일선 지구대에서 민간인들의 개인정보가 버젓이 유출된 데 대해 경찰은 관할서장 명의의 사과문을 냈습니다. 내부 개인정보 보호 관리 체계 개선과 직원 교육을 통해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